왜요? 왜요? 삼 대 이라는 레알 처음 봐요? 왜요? 오 대 이도 봤잖아. 당신들 뭐가 신기해? 뭐가 신기해? 오 대 이도 봐놓고. 씨발, 좆됐어요. 트렌트 개새끼 저거. 트렌트 이 새끼 오지도 않았지? 너 교체도 안 되지? 너 지금 뛸 수도 없지? <laughs> 아, 비 너무 많이 온다 근데. 아, 날씨 너무 구진데? 불안하게 씨. 벤피카 대 레알 마드리드 챔피언스리그 리그 phase 마지막 경기고요. 오늘 경기에서 이겨야 코그 촬영 가서 놀림은 안 받습니다. 오늘 이겨야 놀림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괜히 졌다가 나만, 나만 놀림 받을 수 있어요. 그럴, 그럴 순 없어 얘들아. 나의 자존심을 좀 지켜주겠니? 괜히 이런 경기에서 부상 터져가지고 져가지고 괜히 재수없게 플레이오프 간당간당하게 간데다가 부상이면 리그도 이제 힘들어지니까 그러면 진짜 무관이야. 안 돼, 안 돼. 아, 이게 옐로야? 아니, 공인데? 저거 옐로예요? 아, 너무 몸으로 들어갔나? 아, 추맨이 벌써 카드면 안 되는데? 아, 야, 추맨 너 오늘 너무 빨리 받았어. 너 수비 어떡해 그러면. 아, 진짜. 아, 수비수가 많다니까 우리 진짜로. 다, 다 부상이라 그런다니까. 어, 안 되지! 그렇다! 아우, 미친 거 아니야? 얘들아! 아니, 왜 그러냐? 어디서부터 뚫린 거야, 갑자기. 이 새끼들 봐라. 정신을 못 차리네. 어, 씨. 무서웠다. 아, 다행이다. 공이었어요. 아, 다행이네요. 와, 진짜 개 위험했는데 공이긴 했네요. 찍었어요? 피케이예요? 아니, 제가 지 혼자 오버던 거 아니야? 피케이 아니야, 이거. 지 혼자 엎어진 거잖아. 그 정도 아니잖아. 공 건드렸는데 비실비실하게 혼자 미끄러진 거잖아. 흐물텅거리면서. 이게 어떻게 피케이야. 아, 에바야. 아니라고 한 거죠. 취소, 취소. 와, no penalty. 오! 아니야, 다시 막아야지. 다시 막아야지. 다시 막아야지. 와, 쿠신! 어떻게 막은 거야? 쿠신 어떻게 막은 거야? 쿠신 네 번째 선방. 무리뉴도 이거는 고개를 저어버리죠. 와, 이거 살짝 터치해가지고 공 흐름 바꿔가지고 내보냈어. 와, 진짜 이거 예술이다. 쿠신 개빡치기 시작했죠? 애들 수비 꼬라지. 얘들아. 아, 레알 수비 진짜 상태 봐요. 레알 수비 진짜 너무 심각하죠. 이러다가 나중에 체력 딸리면 손 쓴다고. 아, 그러다 카드 받고 퇴장당한다니까? 얘들아, 지금 잘해야 돼. 지금 체력 남아돌 때. 어우, 야, 이거. 와! 씨, 아, 까비! 아, 좋았는데. 오, 좋았는데. 오늘 좋네. 오, 시도 좋았는데. 흘러나온 건 그치. 저런 거 놓치지 말고 슈팅 때려야 된다고. 어, 길로 오늘 빠따 좋은데요? 해볼까? 해볼까? 골! 음바페 득점! 우후! 아, 역시 바페가 해주는구나. 와, 근데 진짜 잘 올렸다. 인정? 크로스 지렸죠? 와, 이거 딱 마타니가 주고 라센시오가 올렸죠? 길로야, 그래, 연습 많이 했잖아! 그치? 아! 키퍼가 막았어. 이걸 막아? 이걸 막아? 어, 저 노란 야옹이 잘하는데? 아, 이것도 라센시오였네. 와, 라센시오 헤딩이었는데. 지린다, 라센시오. 아니, 라센시오 괜찮은 거 맞아? 너 사람 아니지, 라센시오야. 너 정강이 골절이라니까, 라센시오야?
아, 이거 너무 미끄러워서. 아, 제라드 해가지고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 야, 얘들아! 어, 어, 왜 그래? 어, 니네 정신줄 놨냐? 너네 챔스 가기 싫어? 아니, 이거 발베르데가 안 막았으면 골이잖아요. 아, 이러고 세트피스 계속 내주고. 뭔 짓거리야. 아니, 수비를 안 해? 안 해? 수비를 안 해? 니네 패스 끊기지 좀 마. 후신 없었으면 지금 오 대 일이야, 오 대 일. 아니, 오늘 카레라스 너무 힘들어하는데? 잠깐만. 부상? 잠깐만. 잠깐만, 아프잖아. 아프잖아! 니네 선수 부족하다. 일어났니? 아직도 쓰러져 있는데? 아니, 아, 못 일어나잖아, 뒤에서. 왜 안 멈추냐? 미친놈이야? 저거? 야! 아, 왜 안 멈추냐고! 그래, 카레야, 네가 상대 친정팀이잖아. 지금 카레라스 친정팀이거든요? 벤피카, 아, 벤피카 매너. 어, 우리도 뭐 얼마나 교양 떠는지는 모르겠는데 쟤네 매너 너무 없잖아요. 지금 비 오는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아니, 안 멈추기에는 일단 첫 번째로 공격 기회 끝났었어요. 그리고 우리 비니시우스까지 공 가가지고 한 번 더 끝냈잖아. 그럼 비니시우스가 넘어졌을 때는 멈추고 봐줬어야지. 아니, 생각해봐. 쟤네 공격 기회까지 다 봐줬잖아. 넘어지고 부상인 상태에서도 쟤네 공격 끝날 때까지 기다려줬는데 나중에 공격 기회 바뀌어서 비니시우스까지 갔는데도 안 끝내주잖아. 그니까 심판 재량인 게 심판 마음이 지금 심보가 잘못됐다니까요. 심판 재량이 잘못 재량됐다니까. 아, 저건 멈췄어야지. 비니시우스 턴에서 비니시우스가 넘어졌을 때는 멈추고 봐줬어야지. 아, 짜증나. 아, 애들 수비 꼬라지도 마음에 안 들어 지금. 뺏기기만 해봐 진짜. 곤살로 내보내야 되나? 아, 마타니 잘해. 잘하는데 오늘 유독 또 안 좋네. 뭔데? 아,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얘들아. 아니지? 아니지? 뭐 했니 너? 누가 뭐 했지? 추아맨이죠 지금. 근데 이거 밀었다기보다 지가 엎어진 느낌 그 정도 아닌데? 저 그냥 아, 존나 쓰러지는데요? 할리우드인데 이거는? 아, 그 정도 아니야. 미끄러진 거야. 아센시오 경고. 아, 이제 수비 경고 너무 많아. 아, 씨발 진짜. 쿠신아! 진정시켜 빨리. 아버지? 아버지 말 들을 거지? 라센시오야? 쿠신이. 아, 쿠신은 멘탈 관리도 해야 돼 지금. 공도 맞고 멘탈 관리도 해야 돼. 이게 피케이라고? 아니, 이게 피케이예요? 이거 브이에이아르도 안 봐? 끝났어? 바로, 바로야? 아니, 왜 이게 피케이예요? 이게 왜 피케이예요? 이거 브이에이아르 안 보냐고. 아, 옷 너무 안 끌었잖아 솔직히. 아, 진짜로. 솔직히 먼저 미끄러져서 엎어진 건데. 아, 그 정도 아니야 진짜. 대충 봐도 헐리우드인데.
이러면 아까 비니시우스 유니폼 잡고 늘어진 거는 뭐가 되는데?
몰라. 그니까 맘대로 하려나 보지. 아, 스코어 안 올리고 있었네. 아, 편집 모르겠다. 알아서 보세요. 편집 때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대충 이해하세요. 모르겠다. 편집하기 싫다. 씨발. 경기 있다군데. 아, 경기 보기 싫다. 아니, on-field도 안 보는 거 에바 아니에요? 브이에이아르 볼 법하지 않았어? 아, 왜 확인도 안 해? 아, 지금 교체 카드도 머리 아파. 추아메니, 라센시오 옐로 카드에 부상자들 있는지도 확인해야 돼. 이거 오늘 경기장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지금 잘못하면 라센시오, 아, 추아메니, 아, 잘못하면 퇴장당해 진짜로. 아, 답답하다. 심판이 그래 일관성이 뒤지게 없어. 아니, 아까는 안 잡아놓고 지금은 또 잡아놓고. 저게 피케이잖아요? 그럼 얼마 전에 맨유 아스날 경기 걔네 다, 다 옐로 카드야. 다 한 열 명 옐로 카드야. 진짜로. 서로 잡고 있으니까. 아니, 잡아서 유니폼이 늘어나가지고 엎어지는 건 당연히 그건 맞지. 그걸 줘야 되는 건 맞지. 심지어 잡아서 우리가 당겨서 미끄러진 게 아니라 지가 먼저 미끄러지고 있었어. 그래, 앞으로 엎어졌는데 유니폼 잡은 거랑 뭔 상관이야. 유니폼을 잡고 끌었으면 뒤로 엎어졌어야지. 아니면 잡은 쪽으로 무게중심이 흐트러졌어야지. 이것도 운이라고 하면 운인데 넘어진 애가 머리 쓴 거지. 머리 쓴 건데 이걸 심판은 봤어야지. 아니, 브이에이아르은 봤어야지. on-field 다시 가서 봤어야지. 페널티 체크 했어야지. 안 했잖아. 안 하니까 짜증나는 거 아니야. 했는데도 그러면 아, 이게 피케이라고? 했을 텐데 이게 왜 뭐 브이에이아르도 안 보고 그냥 해? 이거잖아 지금. 지금 알레띠랑 바르사는 일 대 일이고 레알은 지고 있습니다. 와, 쿠신이 또 막았죠? 자, 그러는 거 아니야 니네. 진짜로 쿠신한테 미안해서라도 이러면 안 돼. 아, 이거 쿠신 아니었으면 내가 말했잖아. 전반에 오 대 일이었다니까. 쿠신 선방이 여섯 개예요. 슈팅은 열네 개였고 쿠신은 전반에 한 스무 번 이상 심장이 떨어질 뻔했다고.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아우. 아, 저거를 슈팅을 저렇게 편하게 때리게 둔다. 또 플옵 가서 쳐 울기만 해봐 진짜로. 아우, 레알 칠 위죠 지금. 위험하다. 위험하다. 이거 이대로 지면 위험하다. 사백 명 또 넘게 보고 있네. 왜요? 왜요? 삼 대 이라는 레알 처음 봐요? 왜요? 오 대 이도 봤잖아. 당신들 뭐가 신기해? 뭐가 신기해? 오 대 이도 봐놓고. 씨발 좆됐어요. 트렌트 개새끼 저거. 트렌트 이 새끼 오지도 않았지? 너 교체도 안 되지? 너 지금 뛸 수도 없지? 훈련 복귀 했다며. 골! 음바페! 후! 해보자. 얘들아, 할 수 있구나. 아직 안 뒤졌구나 니네. 아직, 아직 너네 의지가 남아있구나. 그래, 해보자. 내가 너무 섣불리 판단했나. 너 아직 살아있구나. 너네 하고 싶구나. 너네, 너네 프로 가기 싫구나. 그치? 프로 가기 싫지? 안 되니까 그냥 지가 때리는 거 봐. <laughs> 안 되니까 그냥 공 잡자마자 주, 멀리서 그냥 때려버리잖아. 왜, 왜 또 다쳤어? 하위선이야? 너야? 범인 누구야? 너야? 너야 이 새끼야 또? 손 썼니? 공인데? 저것도 좀 과한데요? 이 새끼 뛰잖아. 뭐야 저 새끼. 진짜 짜증나 죽겠네. 개클린한데.
벤피카 왜 이렇게 오버액션이 좋아? 아, 하이선아. 아, 진짜 하이선. 이 새끼 옐로 받을 줄 알았다. 그걸 왜 차가지고 안 받아도 되는 거를 선수끼리 부딪힌 것도 아니고 선수끼리 손 쓴 것도 아니고 그냥 지 혼자 짜증나서 옆에 있는 공 차가지고 아우 그냥 우리 수비 교체해야 돼. 수비 세 명 지금 옐로 카드예요. 아니 추아메니는 수비라고 볼 수 없긴 하지만 아무튼 추아메니도 생각해가지고 거의 거의 수비잖아 추아메니도. 뭐야 저건 또 노카드야? 저건 카드 안 줘? 지 맘인데 그냥 심판 카드 이럴 땐 안 주고 저럴 땐 주고 뭐 어쩌자는 거야 쟤는? 아 몰라요. 쟤네 아스날 아니야. 쟤네 벤피카란 말이야 얘들아. 쟤네 아스날이 아니고 빨간 옷 입었다고 다 아스날이야? 아스날 뮌헨 아니라고. 벤피카라고. 그래 그래 그럼 비니야 해야지. 바피야 해. 음, 벨링엄. 음. 야 카레라스, 하위센, 아센시오 다 옐로면 야 카레라스 너 화내지 마라. 너 레드 받는다. 벨링엄이 진정시키러 왔죠. 어 저건 카드가 맞네요. 근데 왜 이런 장면 우리도 있었는데 우리도 눕자 그러면 누우면 주는 것 같은데? 무리뉴 지시겠죠 당연히. 우리 승질 긁어서 비니시우스나 뭐 이런 애들 실수하게 만들겠지. 아, 이것도 너무 뚫렸어 지금. 너무 뚫렸어요. 아센시오가 여기까지 내려와서 볼 게 아니라 하이선이 빨리 왔어야지. 아 발베르데야 그게 무슨 무슨 우주 슈팅이니 발베르데야 미치겠네. 안 된다 안 된다. 오 이미 늦었잖아. 붙어야지. 차야지. 그치. 아 뺏기면 안 되지. 하이선 잘 봐라. 손 쓰지 말고. 아 이십오 위로 내려갔어요? 좆됐다. 벤피카 더, 더 빡세다 얘들아. 무리뉴가 옆에서 소리 지를 거야. 한 골 더 넣어야 된다고. 니네 이십오 위라고. 스포르팅 좆됐다. 스포르팅? 야, 야 안 돼. 야 쟤 안 그래도 정강이 골절인데 씨. 괜찮아? 야 너 무서워. <laughs> 아센시오야 너 괜찮지 않아 내 생각에는. 아니 저걸 카드를 안 준다. 무슨 기준인지 모르겠어 저 새끼. 아, 이러다가 무슨 막 쐐기골 막 극장골 들어가면 안 돼. 아 쟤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지. 당연히 쟤네는 챔스 가고 싶으니까. 아 구 위? 야 니네 한 골 넣어야 돼. 너네 지금 구 위야. 아 아 동점만 해도 되는데 니네 그걸 못해가지고 지금. 아 너무 화가 나. 어떡해 나 주체할 수가 없어요. 너무 <laughs> 화가 나요. 아 토트넘 사 위, 스포르팅 칠 위, 니네 구 위 뒤질래 진짜 레알아? 아 비도 그쳤잖아 이제 해. 아 추가 시간 오 분 나올 거 아니야. 하면 되잖아. 아 삼 위에서 어떻게 구 위로 떨어져. 아무리 빡세도 그렇지. 신중하게 해라. 쟤네도 이제 힘 딸려. 니네 해야 돼. 멍 때리는 뭐 하지? 추가 시간 오 분. 아 니네 프로 가기만 해봐. 빨리 퇴장. 아 전반 추가 시간 길어가지고 우리만 남았잖아. 다 끝났는데. 아 씨발 다 일로 올 거 아니야. 아, 전반 너무 못해서 그래 이거. 공 뺏기기만 해봐. 일 분밖에 안 남았다. 아 안 돼도 끝까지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비니시우스 너 오늘 한 개 뭐야? 이게 뭐예요? 뭐 하는 거예요? 호드리고는 왜 퇴장이야? 어디서 퇴장이야 갑자기 쟨 또? 아니 우리가 공을 먼저 터치했는데 왜 이게 파울이에요?
골키퍼가 골을 넣네. 아, 씨. 진짜 니네 왜 그래? 골키퍼가 골을 넣는다.
와, 다양하게 보여주네. 크크. 키퍼한테 먹네. 크크. 개멋 제자 개바르네. 크크. 키퍼 대급이네.
야, 이제 하다 하다 키퍼한테 먹히냐?
간지다.
<laughs> 이제 화도 안 난다. 야, 니네 진짜. 야, 쿠시는 뭔 죄니? 야, 그렇게 플옵만 가지 말라고 했는데 비기기만 해도 된다 그랬는데 너무 못했어, 전반을. 전반 너무 못해서 그래. 전반에 왜 이렇게 애들이 뭐 병신이 됐지? 그렇다고 후반에 잘한 것도 아니야. 지금 두 골 들어간 것도 음바페가 딸깍해서 넣은 거야. 우리 만들어서 한 거 없어. 그나마 만들었던 것 거의 첫 번째 골? 첫 번째 골만 그나마 만든 거? 왜냐면 마타니가 뒤로 주고 라센시오가 올리고 음바페가 헤딩으로 넣었으니까 첫 번째 골이 그나마 만든 골이고 두 번째 골은 그냥 음바페가 기량으로 넣은 거야. 그냥 중거리, 거의 중거리로 때려서. 지금 오늘 비니시우스 왜 이렇게 안 보여? 아, 이거 프로 가면 안 되지. 안 그래도 부상자 너무 많은데 우리 이월부터는 이제 라센시오 없어. 아, 플옵만 가지 말라니까 씨발 삼 위에서 구 위까지 떨어지냐. 니네 병신같이. 야, 사 위 토트넘, 칠 위 스포르팅 니네 뒤질래 진짜. 아, 씨발 레드는 왜 받는 거야. <laughs> 나만 코고했어. 병신 됐잖아. 리버풀, 첼시 다 위에 있으면 또 내가 주인공이네. 에라이 씨발 진짜. 좀 그만 좀. 어? 아, 벤피카한텐 좋은 일인데 경기 안에서 너무 짜증나게 하잖아요, 심판이. 저도 할 말 없는 경기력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랑 별개로 심판이 병신이었잖아. 어떻게 벤피카가 카드가 그렇게 없어. 생각해봐. 벤피카가 우리한테 한 짓거리, 한 짓거리들이 있는데 어떻게 카드가 우리보다 그렇게 없을 수가 있어. 우리만 카드 잔뜩 받고. 아, 오늘은 전술도 아니야. 애들이 수비를 너무 못했어, 초반에. 전술 말할 게 뭐가 있어요, 오늘. 수비 저렇게 하는데. 세트피스에서 진짜로 골키퍼한테 먹힌 거 처음 봤어요. 진짜로. 보통 그냥 예의상 오는 거 아니에요? 진짜 먹혀? 아니 그 예의상 오는 거 아니었냐고. 아 진짜로 키퍼 키퍼 예의상 오는 거 아니었냐고. 키퍼가 골 넣는 거냐고. 이거 맞냐고. 이 질만한 경기였다니까. 우리 못했다니까. 전반에 못해서 진 거 맞다니까. 근데 심판은 병신인 게 맞잖아. 지금 쟤네 옐로우 카드가 없, 하나가 있는 게 말이 돼요? 아니 카드가 없는 게 말이 되냐고. 그래 브이에이아르은 심판 재량이라서 안 봤어. 카드, 카드는? 그러면 왜 잣대가 우리랑은 달라? 우리한테는 줘놓고 쟤네한테는 카드 안 주고 그냥 넘어가고 왜 그런 장면 많아요? 쟤네 어떻게 경기 끝날 때 카드 딱 한 장 줘? 쟤네가 얼마나 넘어지고 오버플레이하고 액션하고 그랬는데? 쟤네 막 라센시오 다리 깐 거 막 그런 거는 왜, 왜, 왜 안 줘? 아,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심판은 병신인 게 맞잖아. 우리도 못했는데 질만도 했는데 우리 지는 게 맞아.
진짜 병신같이 축구했어. 우리 수비 너무 못해. 수비 씨발 세 명을 데려왔는데 수비가 병신이야. 트렌트는 어디 가고 카레라스도 오늘 신정진 상대로 별로였고요. 추아메니도 전반 이 분 만에 카드 먹었고요. 라센시오 카드 먹긴 했는데 그래도 걔는 끝까지 했으니까 퇴장당한 거 마지막에 우리 할 말이 없어. 라센시오 지 혼자 수비해가지고 우리 걔 퇴장당한 거 뭐라 할 수도 없어. 걔 진통제 일 리터씩 맞고 뛴다는데 어떡해. 걔한테 무슨 탓을 해. 정강이가 부러졌는데 뛰고 있는데 걔한테 무슨 탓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그 옆에 하이선이 좀 더 잘했어야지. 오늘 그리고 비니시우스는 왜 아예 안 보여? 비니시우스 몇 번 올려준 거 빼고 아예 안 보이더라? 너 전반에는 좀 압박하는 거 같더니 후반에는 아예 안 하더라? 뭐 그것도 전술이야? 쿠신은 미안해 죽겠어. 쿠신 전반에만 슈팅이 열네 개, 유효 슈팅이 여섯 개였어요. 전반에. 전반에만. 쿠신 세이브 없었잖아요? 칠 대 이? 팔 대 이야. 아, 마스탄도 오늘 별로긴 했는데 마스탄 길로보다 다른 애들이 더 심해서 별로 보이지도 않아 걔네. 걔네 그냥 평소처럼 했고 어떻게 라센시오가 저 몸으로 뛰고 있는데 수비도 다 하고 어시까지 하고 앉아있냐. 이게 상태가 맞니? 내일 조추첨이에요? 내일 조추첨이에요? 하, 내일 몇 시에요? <laughs> 씨, 미치겠다. 아, 아, 나 돌겠네. 얘네 왜 이래? 왜 구... 아, 어떻게 삼에서 구 위로 가요? 아, 그러게요. 파넨카가, 파넨, 씨발, 파넨카부터 뭔가 잘못됐다.